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권혁입니다. 어, 오랜만이죠? 다이어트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먹고 싶은 거 좀 먹어놓느라고 조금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곧 봄이죠. 이제는 시작해야 됩니다. 나는 진짜 멸치라서 살 뺄 필요가 전혀 없다 이러시는 분들을 빼고는 가야 됩니다. 저도 이제 시작한다 시작한다 하는데 계속 시작을 못해서 이 영상을 찍는 거고요. 이렇게 영상 찍어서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하면은 또 제가 지킵니다. 아무튼 다이어트 컨텐츠 이제 시작합니다. 저는 이제 동네 몸짱이니까 대회 뭐 이런 거는 관심도 없고요. 요번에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운이 좋게도 바디 프로필 업체에서 협찬이 하나가 들어왔어요. 제 동영상 중에 이제 바디 프로필 찍는 게 하나 있는데 그거는 이제 준비 없이 그냥 찍은 거고요. 요번에는 다릅니다. 이게 차라리 제 돈 주고 찍으면 모르겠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호의를 베풀어 주셨는데 제가 대충 준비하면은 그거는 이제 예의가 아니겠죠. 이번에 유월 초에 바디 프로필 준비하는 과정부터 해서 결과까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보여드릴 건데, 제가 또 굉장히 또 쉽게 떠먹여드리는 그런 유튜버 아니겠습니까? 바디 프로필 프로젝트 다이어트 로그 정말 쉽고 이해 쏙쏙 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아주 아주 간략하게만 말씀드려 보면요, 뭐 이제 운동적인 면은 제 인생 분할이죠. 이 분할로 갈 거고요. 이번 다이어트 때는 조금 중량 떨어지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 싫어가지고 최대한 좀 볼륨 위주로 그렇게 한번 가볼라 그래요. 유산소는 일주일에 세 번에서 한 네 번 정도 인터벌로 갈 거고요. 뭐 시간이 남으면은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식단은 flexible로 갑니다. 어, 저는 뭐 선수가 아니고 맛있는 걸 먹는 게 저에게 어마어마한 행복이기 때문에 flexible을 참 좋아합니다. 어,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이천십팔 다이어트 로그, 그거랑은 다르게 요번에는 미니 커팅이 아니라 바디 프로필 준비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정말 제대로 뺄 거예요. 제가 정의한 일 단계 칼로리 맞추기, 이 단계 단백질하고 칼로리 맞추기, 삼 단계 이제 매크로죠. 그리고 사 단계 어, all clean 식단, 요 과정들을 단계별로 아주 재밌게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에게 뭐 저를 따라오시면은 몇 킬로가 빠진다 라고 이렇게 단정지어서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. 근데 어 이제 뭐 평생의 숙제죠. 살을 찌우고 빼는 것, 요거를 이제 다이어트라고 하는 건데, 다이어트를 여러분들이 어 본인 스스로 컨트롤하면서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드리는 거, 그것이 저의 바람입니다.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어 구독, 알림 설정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, 요 구독은 안 하더라도 알림 설정은 해주세요. 그, 그건 안 되나? 그냥 구독해주세요. 이번에도 같이 한번 잘해봅시다. 어, 떠먹여 드릴게요. 입 벌리세요. 아.